내가 학교 꿀팁 알려줄게. 여기 구멍 있지? 여기만 딱 들어가면 이겨. 내가 먼저 들어온 새끼. 이거 막으면 돼. 이 새끼도 막으면 돼. 이 새끼야! 와! 일로와, 새끼야! 어, 잠깐만, 잠깐만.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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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잠깐만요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이 새끼 너 일로와. 이 새끼가! 미친 뭐야, 얘. 엄마? 미친 얘 뭐야? 와! 아! 아! 씨발 놀래라. 존버 욕하지 마! 이것도 하나의 플레이라고요, 플레이. 한번 덤벼? 덤벼, 덤벼? 음, 음, 개굴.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! 어? 나 이걸? 음, 꺼져, 내 거. 이쪽에도 있었거든요? Yes! 마지막 한 방, 한 발! 어, 어. 어, 저 예약이요. 저 먼저 주는 거. 야야야야야! 야야야! 야! <laughs> 미친, 나 꼈어. 흥! 아, 어, 이러고 있으면 모를, 모를 것 같은데. 모르겠지? 야, 몰라! 야, 몰라! <laughs> 야, 몰라, 몰라! <laughs> 몰라. 뭐야, 모른다고, 이걸? 다들 싸우느라 정신이 없어. <laughs> 아싸, 내가 체육관 왕이다. <laughs> Yes! 너로 인해 나의 삶이 조금 더 풍족해졌구나. 고맙다. 기다리면 돼요. 차분히 기다리면 돼. 엄마, 엄마. 고맙어. 기다리면 됩니다. 음, 기다려요, 기다려요. 그냥 기다려요. 그냥 기다려요. 이러면? 와, 또 또 기다려요. 이놈의 새끼가! 뒤질라, 엄마. 이 새끼가! 역시 학교 장인. 가자! Yes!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! 예, 예, 예! 내가 먼저 왔지롱! Top ten 들면 이백 개, 오케이! <laughs> 확인! Top ten 장인한테 그 미션 건 거 정말 후회하게 될걸요? 치킨은 못 먹더라도 top ten 진짜 장인이야. 너 와야 돼. 내가 계속 지켜볼 거야, 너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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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안 건드릴게요, 미안해요. <laughs> 아이, 아이, 아파. Top ten 장인한테 그 미션 건 거 정말 후회하게 될걸요? 예. <laughs>
I've come to talk with you again.
이 멍청아!